재밌게 놀아, 은우. 놀아, 놀아. 같이 갈까? 오빠가 이거 뭐 만들어준 거지? 은우 뭐 만들어준 거지? 성? <laughs> 아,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후추는 아직도 자는데? 후추는 아직도 자.
응, 오늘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laughs> 가고 있었어? 커피. 붕. 붕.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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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옳지. 응, 알았어. 엄마 금방 갈게. 엄마가 맛있는 거 줄게. 알았어? 아, 정말. 그만. 아, 옳지. 아, 아, 아니야. 아, 아. 응?
뭐야, 어쩌라고 그래. 야, 끈 갖고 내려.
응?
애를 더 놔두고 갔다고 그래. 더 놔두고 갔다고.
어? 어.
뭐라는 게 가까운 게 있어?
아따, 아따, 아따. 거기 앉으니까 좋아? 아따. 아이고, 시원하고 좋아.
시원해. 바람 쐬고 좋겠다.
아이고, 좋은 거 샀네, 엄마가.
그 의자 그거 아니었어? 안에서 태웠던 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니야. 어, 대박이다.
소리까지 들려야 되는데 소리가 얘는 유튜버에 사람 얼굴이 안 나와.
쟁반 소금 있는 쟁반 있었는데 소금 조금만 뿌리게.
아, 좋다.
엄마가 맛을 안 봤지. 못 먹는 거 줄까봐 아주 그냥. 가위 이거 잘라놓으라고.
이거 할머니 못 먹는 거구나.
놓는 거야 그래서?
어.
밥풀 묻은 걸?
너 때문에 다 꼬였어 지금.
다 탔네. 그 동영상 찍다가. 저거 어떻게?
어떻게 돼?
응? 저거 먹고 뭐 먹고 다 먹어야
마지막.
괜찮네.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어.
거기 누름밥 저거 위에 또 있잖아 거기.
아이 맛있어.
의자 밑에. 의자 밑에.
아니 요번엔 괜찮은데 먹고 나니까.
아, 은우아. 아. 오늘은 맘마 먹자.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은우야. 오케이. 은우 일어났어요. 은우 일어났어요. 은우야, 은우야, 잘 잤어, 우리 애기? 무슨 표정이지?
아유, 쟤도 황희조도 저기야 유럽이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쟤도.
왜 이렇게 웃기냐?
계시구나. 와, 저 대통령도 왔어요?
아 대통령 여기 시장 하러.
야, 뭐하냐 너?
나 쳐다보더니 하는 거야.
야.
어디야? 어디야? 뚜루뚜루.
은우야.
가만있어. 자식 저리 가.
어우, 이게 맥촉이야.
네, 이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맛있다, 이거 봐라. <laughs> 이거 봐라.
그거 왜 직구 안 하고 스토어로 했어?
그게 더 빨리 와서.
스토어가?
어.
그건 뭐야?
뚜루뚜.
이거 들어가려고 지금.
안 돼, 이거 엄마 거야.
얘네들하고 일본으로 가 있어.
이야. 엄청 무거워. 우와. 왜 이렇게 무거워?
얘봐, 얘봐.
너 그거 갖고 왔어?
패드? 안 갖고 왔는데?
아니, 안 쓸 거잖아 이제.
짝짝꿍 좀 해봐, 은우야. 짝짝꿍.
패드만 갖고 와, 패드만. 키보드는 갖고 와.
시간이다. 카메라 뭐네?
이거 엄청 무거워. 이야, 멋있다. 우와, 켜졌다.
15일 이내에 이상이 있으면 그냥 다시 받으면 15일 이상, 15일 이내에 이상이 있으면 거기서 산 사람들은 바로 교체해준다고.
어?
맞아, 그래서
이거 속에 들었어?
아우, 사람들 엄청.
너 그거 안 할 거야?
줄 들어.
애플케어 그거?
어이구, 어이구, 또 그것도 딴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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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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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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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뛰어! 뛰어, 뛰어!
다 웃기다.
치즈 맛있어요? 오늘 치즈 맛있어요? 치즈 맛있어요? 또 줘라. 오늘 치즈 또 줘라. 왜?
아, 오늘 그때 그 장난감 어딨지?
무슨 장난감?
북 치는 거?
거기 서랍에, 왼쪽 서랍에.
그거 한번 보고 싶은데?
이거 잘 지킨단 말이지? 어, 귀여워.
한량 같아.
맞는데요.
완 기대가 돼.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신난다.
이모 왜 안 하니?
다 해.
Let's go! Let's go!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이걸 봐야 돼, 얼굴을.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일어나 볼까?
하나, 하나, 둘, 셋.
내 엄마 아빠가 그렇게 해줘.
아이고 좋다. 오, 뿌듯해. 아, 봤지, 봤지? 다들 봤지? 이야.
아까보다 오래 서 있었어. 귀여워.
은우 하나.
하나, 둘, 셋. 으이짜.
<laughs> 자기가 막 일어나지.
어.
좋아해.
아, 너무 조그매.
안녕하세요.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하지 마. 아, 만지지 마, 멍멍이. 너 뭘 보고 짖는 거야?
이게 제일 큰 거 같은데?
귀엽지 않아 이거? 티셔츠?
얘가 더 큰 거 아니야? 음식이 되게 많네.
김밥 맛있겠다.
맛있어. 먹어봐.
진짜 왜 이렇게 많이 깠어?
그거 안 많아. 안녕하세요. 가져갈 거야.
뭐 해?
뭘 해 하긴.
그냥 먹는데?
이거 너 가져가.
싫어해.
연애 안 하는 거래.
어?
옛날 연애하지 지금 연애하는 거 아닌데 근데 누가
그럼 중심해.
좋네.
아, 은우아. 암냠냠.
지금 나이 들었는데 연애 못해.
오빠 왜 그래?
소중한 김밥이야?
어.
다른 거 없어? 요즘 쓰지 마. 이게 뭔데? 이게 말이야?
고추야. 고추야.
안녕하세요. 뽀뽀 한번 해도 돼? 어? 뽀뽀해도 되는 거야?
터널이다.
거미 어디가?
꼬미, 꼬미야.
일로 와.
꼬미야 왜 이렇게 신났어? 꼬미야. 꼬미야. 오늘 멍멍이 되게 좋아한다? 멍멍이 보면 막 소리 질러.
<laughs>
요새도 후추 보면
이렇게?
어, 멍멍아 이리 와.
꼬미 일로 와봐. 일로 와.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해.
어.
<laughs> 뭔가 이상해.
멍멍아. 멍멍아.
뭐가 있어?
멍멍아.
<laughs>
어, 깜짝이야. <laughs> 어, 깜짝이야.
멍멍이가 있어.
<laughs>
할머니도 있네? 뭐 거미 만질라고.
멍멍이 오라고. 응.
아, 만질라고.
어, 어. 은우는 안 돼.
뭐 가져와야 돼? 포크하고?
아니요, 포크 없어도 돼요, 어머님.
포크 저거 먹어야 돼, 무.
누가 손으로 먹으면 되지.
손으로 먹으면.
오.
꼬미야. 꼬미야. <laughs>
오늘은 조금.